지금부터 저의 자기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밤바다가 예쁜 여수에서 태어났고 여수 동초등학교, 중앙여자중학교, 진성여자고등학교 졸업 후 한영대학교 간호학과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의 취미는 사진 찍기, 게임하기 등등이 있습니다. 제가 찍은 사진 몇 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영대학교 간호학과에 들어오게 된 계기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간호사라는 직업이 하고 싶었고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직업을 갖고 싶기도 하여 지금까지 간호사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간호사라는 직업이 되기 위해 한영대학교에서 열심히 하며 4년 뒤 멋진 간호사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